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아, 진짜 게임 방송 할게요.
네, 진짜로 할게요.
진짜. 아, 근데 제 자전거 진짜 멋있지 않나요? 이게 뭐 18만 원짜리인가?
아, 네. 아, 네. 그렇습니다. <laughs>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았어. <laughs> 어우, 다리 아파. 아, 잠시만요. 네, 자전거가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이번엔 제 자전거를 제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저도 제 자전거 어, 이거 날라갔어. 이거 날라갔어. 어씨, 내 얼굴.
얼굴 안 나왔어.
다행이다.
아무튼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크크루빙 봉구스 마법을 니온을 동사.